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초기에는 많은 사람들 앞에 자신의 일을 공개적으로 드러내기를 조심스러워했으나 때가 되어 자신이 메시아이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리는 때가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혀 있어서 정말 그가 메시아인지를 궁금해할 때 제자들을 보내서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 맞습니까? 그런 질문하지요. 예수님은 이사야 61장에 있는 메시아 사역의 증거들을 하나하나 열거했습니다. 소경이 보고 앉은뱅이가 걷고 문둥병자가 깨끗해지고 귀머거리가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있다. 이 메시아가 와서 하는 그 일이 진행되고 있으니 내가 곧 메시아다 하는 것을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이지요. 예수님 사역에 병든 자 고치고 또 천국 복음을 전하고 제자들과 함께 기거하며 그들을 훈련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하늘 아버지의 권세로 일하고 구약에 약속하였던 예언된 말씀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영적 소경인 유대 지도자들에게 양과 목자의 관계를 통하여 비유로 말씀해 주시지만 그들이 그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 봅니다. 그래서 그들 앞에 날 때부터 소경되었던 자를 보게 하시고 또 그들의 연약함들을 깨닫게 하시는 그러한 일들을 통하여 복음을 증거하셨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10장 예수님은 자신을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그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들에서 임시 거처에 거하며 방목하면서 목축을 했던 그 시대의 상을 우리가 기억해 보면 이 양의 문은 양들이 들어가고 나오는 그러한 출입문이었습니다. 목자는 아침에 이 양들을 밖으로 불러내 풀을 뜯게 하고 저녁이 되면 그들을 다시 그 문으로 몰아 넣습니다. 그리고 목자는 그 문을 가로막은 채 잠을 자게 되지요. 밖으로부터 침입하는 다른 짐승들의 공격을 막아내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인류를 위한 구원의 문으로 오셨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가 길과 진리 또 생명이 되시기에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번 상상력을 동원하여서 이 목자가 지금 양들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림을 그려보면 좋겠습니다. 양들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냅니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구분하여 듣습니다. 신통하지요. 짐승들도 압니다. 이렇게 목자의 음성에 길들여진 양은 목자의 소리를 구분하고 또 어느 방향으로 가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안다는 것은 하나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 되어 그들이 서로 안다, 그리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처럼 목자도 양도 하나 되어 서로 분별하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온전하게 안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구분한다. 이 관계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오늘 우리가 주님을 뒤따라가는 백성으로 살아가는 이 삶의 과정에 어떠한 자세가 되어야 하는지를 능히 알 수 있게 됩니다. 양들은 타인의 음성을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따라가지 않습니다. 혹 목자의 음성을 외면하거나 잘못 오해한다면 곧바로 죽음으로 연결됩니다. 오늘 타인으로 지칭된 거짓 선생들, 외식하는 자들, 삯꾼들, 예수님은 이렇게 그들을 지적하셨습니다. 양의 문이 양들의 안전을 보장해 주는 것이 된다면 구원의 문이신 주님은 믿는 자들을 안전하게 지킬 뿐만 아니라 영생으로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로 가는 통로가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을 얻게 하는 구원의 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를 통해서만 죄의 용서를 받고 영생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10장 9절에서 예수님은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과 상관없으면서도 양들을 미혹하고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잘못된 선생들을 가르친 것입니다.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이러한 유대 지도자들, 목자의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영적인 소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절도요 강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양의 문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 자기들의 율법적인 지식이나 외식적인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양의 무리로 들어가는 그러한 삯꾼들입니다. 결국 자기 욕심 채우는 자들입니다.
도둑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망하게 하려고 오지만 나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누리게 하기 위하여 왔다. 예수님 분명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예수님 말씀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절도와 강도 같은 짓을 하면서도 자기의 잘못 깨닫지 못했습니다. 먼저 부름받은 선택의 특권은 누리려고 했지만 그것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못했습니다. 9장에 보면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예수님 고쳐주셨습니다. 안식일에 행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오히려 비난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안식일이 중요했기에 안식일을 거역하는 그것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죄인 취급했습니다. 평생 보지 못한 사람이 보게 된 기쁨을 나누는 것보다 자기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안식일 지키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눈 뜬 사람 붙들어다 놓고 누가 그렇게 했냐? 어떻게 보게 됐냐? 왜 안식일에 그런 일을 했을까? 예수님을 죄인으로 몰아가기 위한 질문을 수없이 해댔습니다. 그들에게 지금 양과 선한 목자, 이 양의 문 선한 목자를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깨닫게 하지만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귀신의 힘을 빌려서 소경을 낫게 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중에 이러한 변론을 자주 하셨습니다. 그리고 외식하는 자들, 이 잘못된 지도자들을 향하여 심하게 비난했습니다. 마태복음 23장을 보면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지만 그 안에는 죽은 사람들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 여러 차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심지어 마태 23장 33절에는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렇게 심하게 그들을 지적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아니었습니다. 율법을 잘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기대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놓치고 보이는 것에, 형식적인 것에 그렇게 목숨을 걸었던 실수를 했습니다. 교회 역사에 많은 거짓 스승들 일어나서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고 교회를 혼란하게 했습니다. 성도들을 미혹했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성행하는 이단의 가르침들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진리이신 예수님 바로 믿고 따라야 바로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이름 외에 구원을 위해서 주신 다른 이름이 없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만 믿습니다. 그러나 많은 주변의 사람들은 왜 꼭 예수만 믿어야 하느냐고 질문합니다. 그리고 적당하게 문을 열어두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집니다. 섞이면 본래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변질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우리 사이에 또 다른 것이 개입하지 않도록 우리는 긴장하며 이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뒤따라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입니다. 양들을 이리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놓는 선한 목자입니다. 많은 생명을 구하기 위하여 스스로 자기 생명을 포기하고 내어버린다고 말했습니다. 10장 17절 18절, 내가 내 목숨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그가 스스로 고난의 길을 선택하여 희생 제물로 자신의 삶을 내어놓아 아버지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어 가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늘 아버지도 기뻐하셨다고 설명합니다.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부활하시어 모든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어 부활의 소망을 주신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양들의 유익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참되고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그렇게 자신을 내어놓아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 대속의 사명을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예수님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입니다. 영원한 말씀이었습니다. 그 말씀이신 그분이 육체를 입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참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고 배고프지 않는 떡을 주십니다. 믿는 자 모두에게 영생을 주십니다. 믿는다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말입니다. 진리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기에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계시록 7장을 보면 천국에서도 성도들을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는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그를 통해서만 구원을 얻고 영생의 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고백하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시편 121편에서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고백했던 그 말씀을 우리도 믿음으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믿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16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유대교의 울타리에 속하지 않은 다른 양들에게도 관심이 있었습니다. 이방인의 구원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마음을 알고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헌신했습니다. 에베소 3장 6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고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었다고 바울은 말했습니다. 먼저 선택받은 유대인이나 그들이 그렇게 무시하는 이방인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상속자의 권한을 갖고 산 그러한 은혜 가운데 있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 모든 자들 구원에 이르게 하는 그 복음을 증거하도록 위임해 주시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교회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이 주어진 사명을 나의 것으로 받들고 때마다 이 복음의 증거를 위해서 수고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교회의 구성 인원이 되어 이 시대의 백성들에게 여전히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 예수를 통하여 구원을 받게 되는 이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능력, 우리의 힘이 아닌 함께 해주시마 약속하신 그 주님을 믿고 함께 동역하는 것입니다. 마치 성부 하나님께서 구약 성도들을 제사장 나라로 세우셔서 가나안으로 파송하시며 약속해 주신 것과 같습니다. 신명기 31장 6절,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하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가나안이 눈앞에 보이는 그 요단강가에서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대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너희보다 먼저 앞서가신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강하고 담대해라. 이렇게 격려하며 그곳에 있는 죄로 물든 백성들을 다 진멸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이 통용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할 것을 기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때에 우리가 삽니다. 어느 분은 심각하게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것 보았습니다. 정신이 바로 설 수 없을 만큼 통제가 되지 않고 이 갇혀있는 팬데믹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가정이 깨어지고 건강을 잃어가는 일들도 있습니다. 누가 그들에게 소망을 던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보이지 않는 전염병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를 가치를 인정하지 못하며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할지를 알지 못하는 그것들 때문에 방향을 놓치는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맛보게 하시고 이제 이 혼탁한 시대에 소망 없는 사람들에게 너가 먼저 경험한 그 즐거움 함께 나누어 주련, 이렇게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우리 스스로 예수 믿고 살아간다고 고백할 때 이것은 편안하고 잘 먹고 잘 입고 안전한 생활을 누리다가 죽어 천국에 가는 것, 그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방향 잃은 사람들에게 양의 우리를 이탈하여서 죽음 가운데 처해 있는 그 한 마리의 영혼을, 한 마리의 양을 찾아 헤매는 목자의 심정으로 먼저 부름받은 우리를 향하여 함께 세상으로 나가기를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며 힘든 시간을 보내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주님이 우리를 불러 새롭게 하시고 맛보게 하셨던 그 영생의 기쁨, 내가 너와 함께 하마, 그 말씀을 붙들고 승리를 경험했던 우리들의 예수 안에서의 승리, 그것들을 함께 나누어 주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우리 보스턴 중앙교회가 새롭게 이 어려운 때에 일어나 주변을 돌보며 위로하고 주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고 감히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대언하여 생명이 여기 있다, 소망이 여기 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 예수만이 우리의 살 길임을 감히 노래하고 같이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회복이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